은이요?
응,
은,
는,
는,
이,
이.
가.
어, 여기 있다. 이거예요?
어, 그렇지.
어디 봐볼래, 저희요.
잘했어. 그래, 그림값은 구독으로 받을게.
이거 구독 누르면 돼요?
어, 구독, 어, 구독하고 여기 알, 알람 설정도 하고. 그 영상마다 다 보고 좋아요 다 눌러.
됐죠?
어, 그래, 고마워.
뭐 다리 있는데, 뭐 정자 있는데 이런 데에서 뭐 원경 풍경을 해도 되고 뭐 이런 씨앗 같은 거 주고 해도 되고. 처, 처소하기가 그렇다. 그냥 찍어가지고
양수발인데 있네요.
벌써 또 착대기도 있어. 색깔, 색깔.
어, 근데 걔, 걔 옷도 못 나니.
응. 올챙이 빠이빠이 해줘야지.
나무 내일 보러 가야지.
내일 또 올 거야?
어. 올챙이 있으니까 좋으니까.
그래.
어.
네가 말을 잘 들어야지. 올챙이 친구들 보러 내일 또 오지. 말 안 들으면 안 올 거고.
그럼 내일 올챙이 잡으러 가자.
올챙이?
뭔가 여기가 여기도 이제 어두운 완전 진한 색으로 여기 그 배경 여기 눌러보면 얘네들이 타요. 완전 진한 색으로요? 저 깊은 저, 저 저에서 있잖아요. 깊은 저 완전 진한 색으로 깊은 저 해줘야 돼. 이렇게 얼굴 눌러. 뭐야? 컨트롤. 찾아서 갔다가 눌러서 딱. 그 하얀 부분을 처음에 끝났으면 아쉬운 또
아, 알겠어. 우리 있잖아.
드라마 찍나?
그리고 뒤에 언, 오빠들 더 있어. 뭐예요?
사진.
야, 여기, 야! 뿌이.
그림 잘 그린다. 형아들의 여인.
학원이?
아, 이쁘다. 음. 안 닮았다. 봤어.
너무 이쁘게 그리길래.
이쁘다. 아니, 학생이에요? 아니, 저희 읍내에 화실이 있어요. 여기 삼팔사칠. 잠깐만요. 여기 주민이세요. 아니에요.
아니에요. 재밌네.
맞아요. 우리가
이런 그림 같은 걸 그려줘도 돼요.
아, 그래? 아, 나 너희 그리고 싶은데?
전 얼굴. 전 얼굴이요.
저 조금, 조금, 응.
얼굴 상하. 응, 먹고.
예쁘게 그려줄까? 똑같이 그려줄까?
똑같이.
그래, 너 울면 안 돼.
네.
너 초등학교 삼 학년이지?
이 학년이에요. 진짜 똑같이 생겼네.
자, 끝.
이제 내, 내 차례다.
아, 그 아이 사탕 없어. 자, 힘 좀 안 나.
감사합니다.
너네 있잖아, 유튜브 하니?
아니요. 저는 해요.
유튜브 안 해?
아, 여기는 해요.
그래, 해?
구독자 네 명이었나?
구독자 넷 있어? 어, 진짜?
우와.
나 천 명 넘게 있다?
대단하다. 좋겠다.
한 한...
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.
이게 여기 그린 거야. 여기 기준 삼아.
딸이에요?
네 목소리 고음이어서.
곰이 뭐야?
고음이는 목소리, 목소리가 잘 들리는 거야. 말할 때.
잠깐만, 나 귀가 멍멍해졌는데?
이거보다 더 큰데?
저기.
그럼 지금이라도 발 디뎌자.
양말 벗어, 언니.
어, 어, 아,
시원하다. 어, 태윤이 오빠 소리다.
은는이.
엄마랑 같이 봐.
저도 해주세요. 저거.
간다.
잘 가.
거참 기다려주지.
내가 기다려줄게.
고랑.
저기로 가는 거야? 저기로 가는 거야?
아휴.
거기로 가는 거야.
너 끝났다고 가는 거니?
집에, 집에.
오, 좋다, 좋다. 잘했다. 붉은빛이 조금 들어가면은 균형이 맞을 것 같아.
은는이가
아, 네, 이거. 오늘 월요일 날 나와. 월요일 저녁에.
왜?
몇 시예요? 그러면 다음 날 저 찾아보세요.
엄마한테 자랑하고 왔는데 선생님, 우리 엄마 감사하대요.
얼굴 나와도 되는데. 네. 그렇지. 좀.
잘 챙기고. 김밥 갖고 와. <laughs>
갖고 올게요, 김밥.
아니야, 우리 갈 거야. 괜찮아.
이제 갈 거란다.
구독, 구독 눌러.
갈 거예요?
어,
네.
구독, 좋아요도 눌릴게요.
안녕. 그래.
안녕히 가세요. 우리 집회한 거야, 우리.
끝에 엄마를 보여야 돼.
우리들 집회한 거야.